여기냐면 서울의 변두리에다가 이 부분들을 만들게 되는 구장입니다. 야구장 전용구장으로 이 돔구장을 만들게 되면은 어 수익도 그렇고 이라든가 지역에 국한된 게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을 보니까 첫눈이 지금 밖에 내리네요. 보니까 저도 좀 우리 도민들께 좀 반가운 어, 좀 말씀을 좀 드리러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어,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어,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충남도지사 김태훈입니다. 오늘 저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도민 여러분께 보, 보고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교통 요충지인 천안 아산역 일대의 스포츠와 문화, 관광이 어우러지는 미래형 복합문화체육공간, 즉 돔구장 건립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여 대한민국 최적지인 천안 아산을 인구 백오십만의 문화도시로 육성할 것입니다. 전국적 규모의 스포츠 대회나 대형 문화행사를 안정적으로 개최할 수 있는 사계절형 실내 복합시설의 부재는 늘 아쉬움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천안 아산 돔구장은 비와 눈, 더위와 추위에도 영향받지 않는 삼백육십오 일 시민의 문화 공간이자 향후 광역 복합 환승센터와 연계하면서 천안 아산 케이티엑스를 이용한 서울, 부산, 호남 등 전국의 빠른 접근성을 바탕으로 스포츠와 공연, 전시, 축제 등 다양한 행사를 유치할 수 있는 대한민국 모두의 복합 여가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좌석수 오만 석 내외의 이 시설이 완공되면 프로야구 구단과 각종 국제대회 유치가 가능합니다. 케이비오와 협의해 연간 프로야구 삼십 경기 이상 개최하고 축구와 아이스링크는 물론 나머지 기간에는 백오십 일에서 이백 일 이상 케이팝 공연, 전시, 기업 행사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하이브, 에스엠, 제이와이피와 같은 대형 엔터테인먼트 업체와 협력해 공연장을 공동 브랜드화하고 광역 복합환승센터와 연계한 호텔, 쇼핑, 문화시설 등 다양한 부가가치도, 부가사업도 활발히 추진될 것입니다. 이는 지역 상권 활성화, 관광산업 확대, 청년 일자리 창출 등 충남 경제 전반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십이월부터 돔구장 건립을 위한 부지 선정과 타당성 조사 용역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부지 매입비를 제외한 시설 조성비는 총 일조 원 내외 규모로서 민간 투자 유치, 국비 확보 등 다각적인 재원 조달 방안도 함께 검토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도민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실현 가능한 재정 구조를 마련하기 위해 전문가 자문과 공론화 과정을 병행하고 투명하고 책임 있는 행정으로 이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중동의 두바이가 사막의 작은 도시에서 부르즈 칼리파, 팜 주메이라, 두바이 마리나 등 관광, 금융, 항공, 부동산의 거대한 글로벌 허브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는 두바이 정부의 강한 추진력으로 지역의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의 강점들을 하나로 결집시킨 결과입니다. 우리도 미래 한국을 선도할 새로운 힘이 필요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가진 거대한 힘, 문화의 힘입니다. 천안 아산 돔구장은 세계인이 찾는 케이팝과 한국 문화의 구심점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문화 경제의 중심 허브로서 젊음의 열기로 가득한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열정의 표본이 될 것입니다. 미래 백 년을 내다본 대한민국을 선도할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돔구장이 우리 모두의 꿈이 담긴 멋진 공간으로 완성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